석남예수마을의 주목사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단호박 밭에 왔습니다. 이제 한 달간 <clears throat> 터널 비닐을 씌워서 이렇게 단호박을 키우고 있는데요. 이제 어, 단호박이 터널 속에 꽉 차서 이제 오늘부터 벗겨주고 또 순작업을 해줘야 됩니다. 예, 한번 그거 한번 볼까요? 자, 에, 사월 초에, 에, 삼월에, 삼월에 씨를 파종하고 사월 초에 이제 이 밭에다가 심었습니다. 약 한 오백 평 정도 되는데요. 이 밭에다 심고 한 달간 이 터널 안에서, 터널 안을 볼까요? 예, 이렇게 터널 안에서 한 달간 키웠고요. 이제 이 호박들이 터널 밖으로 삐져나오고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오늘부터는 이제 이렇게 터널을 하나씩 벗겨가면서 이제 순작업을 해야 되는데요. 자, 여기 볼까요? 자, 여기 보면은, 예, 이렇게 원줄기가 있고요. 원줄기 옆에 곁순이 나 있습니다. 곁순. 곁순을, 예, 제거해 줘야 되고요. 올해부터는 이제 외줄 재배. 그래서 이 원순만, 원순 재배라고도 합니다. 이 원순만, 이렇게 원순만 키울 거기 때문에 곁에 나와 있는, 음, 이제 곁순은 다 제거해야 됩니다. 이렇게 곁순, 곁순을 제거해야 되고요. 그래서 예, 자, 이게 보시면 이게, 이게 원순 옆에 곁순이 나왔죠. 그래서 곁순을 과감하게 잘라주고 이 원순만 재배하려고 합니다. 예, 원순만 재배할 때 장점은, 어, 순 작업하기가 편하죠. 한 원순만 하기 때문에 넝쿨이 복잡하지 않습니다. 에, 근데 단점도 있어요. 단점은 일 번과가 너무 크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무게는 많이 나가는데 일 번과 너무 크게 되면 이제 두 사람이 먹기가 조금 큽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, 어, 밤 호박이 한 백, 오백 그램 이하, 한 사백 그램이 좋은데 조금 커지더라고요. 그런 단점도 있지만 재배할 때는 이, 이 원순만, 원순만 기르게 되면은, 음, 훨씬 더 관리하기가 쉽고, 예, 그렇습니다. 집중되기 때문에 양분이.
그래서 올해는 이제 어, 원래는 이게 에, 이 호박과 호박 사이를 한 오십 센티미터로 했었는데 올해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해서 원순 재배를 해서 이제 빨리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. 칠월 달 되면은 이제 이 수확이 끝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한 줄씩 터널을 벗겨가면서 어 이제 이 순작업을 같이 하려고 합니다. 철사도 정리하고 또 비닐도 정리하고 어 이제 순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예, 그래서 어, 다 순작업 하려면 뭐 한, 한 이, 삼 일 걸리지 않을까, 예, 생각이 되네요. 그래서 오늘부터 이렇게 이제 터널을 벗기고 순작업하는 음, 이 작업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제 순작업이 끝나면 이제 어, 이 위에다가 덕을 선-, 설치해야 되고 덕 위로 다 유인해야 되는 그런 과정들이 있습니다. 예. 이제 계속 순작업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석남예수마을의 주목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